안녕하세요. 성남에 사는 직장인 최욱입니다. 제가 서울로 직장을 다니고 있고 또 친구들을 만날 때도 서울 강남에서 주로 보다 보니까 교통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성남의 대표적인 신도시 중 한 곳인 위례신도시인데요. 위례신도시는 사만 가구 이상이 밀집되어 있는 대규모 신도시이고 각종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살기에는 편하지만 전철이 없어서 그동안 교통이 굉장히 불편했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멀리 떨어진 복정역, 장지역, 마천역, 거여역을 방문했어야만 했거든요. 교통 불편의 서름을 겪고 있던 위례 신도시 주민들이 이제 드디어 걸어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지난 십이월 십팔일에 개통한 남위례역인데요. 지하철 팔 호선 복정역과 산성역 사이에 생긴 남위례역은 지상 삼 층 규모로 팔 호선 라인 중에서 유일하게 지상역입니다. 자, 그러면은 남위례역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지하철 노선도 표가 보이는데 제가 지하철 노선도 표를 보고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남위례역에서 지하철을 타게 되시면은 구 호선 환승이 가능한 석촌역과 이 호선 환승이 가능한 잠실역까지 십 분 안팎이면 갈 수 있어서 서울 어디든지 이동을 하기가 좀 더 수월해졌고요. 그리고 앞으로 팔 호선 모란과 판교역을 연장하게 되면은 판교역 쪽으로 이동하게 될 때도 훨씬 더 지금보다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남위례역은 신설됐는데 남위례역에 걸어서 올 수도 있지만 거리상 버스를 이용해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성남시에서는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과 환승 편의를 위해서 남위례 역사 계획 단계에서부터 조성 부지 내 버스 정류장 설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남위례 역사를 나와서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참 편하겠죠. 남위례역을 개통하면서 버스 노선도 변경 확충됐는데요. 기존 육십 번 시내버스와 오십삼 번 주말형 시내버스의 경우에 남위례역을 거치도록 조정되었고, 위례신도시 성남지역 순환마을버스 이십이 번과 이십삼 번의 두 개 노선을 신설했습니다. 상탑동에서 복정역까지 운행하는 육십 번 시내버스, 여기 남위례역 확인되시죠?
하행 운행 시에만 남위례역 내부로 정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삼 번 주말형 시내버스의 경우에는 남위례역에서 남한산성 로터리까지. 저는 다시 남위례역으로 왔습니다. 오늘 제가 남위례역 개통 소식과 버스 노선 확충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저는 오늘 일이 있어서 남위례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나갈 예정입니다. 위례 신도시에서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멀리 나가지 마시고 걸어서 또는 시내버스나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지하철 팔 호선 남위례역을 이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열차가 들어오네요. 제가 이렇게 지상으로 이동하니까 마치 기차 타고 여행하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